선교적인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우리 국제중앙신문이 창립이 된 줄 믿습니다. 예, 사단법인 지구촌 예수 선교협회 목적사업 중에 하나가 우리 국제중앙신문사 설립이었습니다. 우리 총재님들과 고문 목사님들, 우리 협회의 모든 회원들이 기도한 대로 작년에 하나님이 이렇게 창립을 허락해 주셨는데, 아무리 좋은 이제 복음의 도구가 있어도 우리가 활용하지 못하고 그것을 잘 쓰지 못한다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대적인 막중한 언론의 사명을 우리 목회자들은 평소에 글을 많이 쓰기 때문에 누구든지 다 자격이 있고 또 예, 현실을 직시하고 바른 이제 언론의 자세를 갖고 어, 글을 쓰고 보도를 하고 기사를 수집하고 에, 공정 정대한 그런 언론으로서 에, 발돋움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라와 민족과 복음화를 위해서 오직 믿음, 소망, 사랑으로 부정부패가 만연해 있는 이 현실 속에서 우리 언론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직한 보도, 신뢰주는, 신뢰주는 그러한 신문사로서 더 업그레이드하고 어, 기존에 있던 언론사보다도 더 한층 더 이제 품위 있고 정말 예, 종론지로서 아, 정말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국제중앙신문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 폭력의 시대입니다. 세속문화 시대입니다. 젊은이들이 세속문화, 퀴어 문화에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기독교 문화를 더 이제 보도해서 많은 젊은이들이 올바른 신앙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민주주의 시장경제를 발전시켜서 민주복지국가를 완성하고 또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이 올 수 있도록 정말 예, 여러분들이 막중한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또 현직의 기자로 있는 분들도 계시고 또 방송 이제 활동도 하고 계시는 우리 지도자들이 계시기 때문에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민족의 이익을 도모하고 정말 이 펜 하나가 글 하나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죽이는 펜이 되기도 하고 살리는 도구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자, 기자의 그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어떻게 그 보고 글을 쓰느냐에 따라서 어, 단체가 하나 쑥대밭이 되기도 하고 국가의 어떤 이미지가 흐려져 버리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는 긍정적인 이제 보도를 하고 긍정적인 글을 쓰는 데 주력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안 하시네?
아멘.
<laughs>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선교의 사명을 위해서 땅끝까지 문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이제 우리 국제중앙신문 대변지로 저 정론을 집필하는 실천하는 직무를 수행하면서 우리 백성들의 권익 보호와 함께 서로가 서로 상생하면서 시민의 알 권리를 더 가까이 심층 분석해서 충족시킴으로 인해서 진실과 정의 또 민족 복음화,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큰 역할을 수행해 나가도록 우리 국제중앙신문사와 우리 기자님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의 열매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 또 좋은 교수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좋은 예, 자문위원들의 그 지도를 받으면서 어, 더 성숙한 우리 신문사가 될 것을 예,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이 종이라고 하는 선물은 엄청난 위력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종이의 숫자를 인쇄하면 돈이 됩니다. 지폐가 됩니다. 종이의 글자를 인쇄하면 이 순서지도 되는 것입니다. 그냥 종이 그대로 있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프린터로 인쇄를 하니까 예쁜 순서지가 되는 것입니다. 종이에 또 인쇄를 하면